여러분, 국민연금을 얼마나 내고 얼마나 받는지 아세요? 이번 영상에서는 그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 뇌피셜 계산이 아니라 실제로 국민연금공단에서 제시하는 연금액이에요. 자, 국민연금 예상 연금 월액에 대한 표인데요. 국민연금 보험료는 구 퍼센트를 떼가죠. 월 소득이 백만 원일 경우 월 연금 보험료는 구 퍼센트인 구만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. 물론 직장인의 경우에는 이제 회사에서 절반인 사만 오천 원을 내주고요. 이렇게 월 구만 원씩 이십 년을 내면은 월 삼십팔만 구천칠백이십 원을 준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계산을 해볼까요? 현재 가치 기준으로 볼게요. 월 구만 원이면 일 년이면은 백팔만 원이고 이십 년이면은 이천백육십만 원입니다. 이렇게 납부하면 받을 수 있는 월 연금액이 바로 삼십팔만 구천칠백이십 원, 즉 이천백육십만 원만 납부를 하면은 평생 월 삼십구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천백육십만 원을 낸다고 치고 월 삼십팔만 구천칠백이십 원씩 받으면은 본전이 얼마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것도 계산하기가 쉽죠. 이천백육십만 원을 약 삼십구만 원으로 나누면은 개월수가 나올 겁니다. 이걸 나누면 얼마냐? 오십오 점 사이가 나옵니다. 즉 오십오 개월이란 말인데요. 연금 수령을 딱 사 년 칠 개월 정도만 하면은 바로 본전을 뽑을 수 있는 게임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혹여나 이제 뭐 물가 오르는 거는 계산 안 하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국민연금은 소비자 물가 연동이 되죠. 물가가 오른 만큼 연금 수령액도 늘기 때문에 똑같이 상쇄가 됩니다. 현재 가치로 계산하는 점임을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월 소득이 백만 원이 아니라 삼백만 원일 경우는 어떨까요? 이때 적립되는 월 연금 보험료가 구 퍼센트인 월 이십칠만 원입니다. 이렇게 이십 년을 납부하면은 육천사백팔십만 원인데 어쨌든 월 구만 원의 세 배 수준이죠. 그러면 월 연금액도 세 배를 받을 줄 알았는데 수령액이 오십구만 천육백 원이 나옵니다. 즉 월간 납부액은 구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으로 세 배가 늘어도 연금 수령액은 삼십구만 원에서 오십구만 원으로 약 일 점 오 배밖에 늘지 않는다. 이제 다른 소득도 비교해보시면 알겠지만 정리해보면 소득이 올라갈수록 납부하는 금액 대비 연금 수령액이 줄어든다. 달리 말하면 소득을 적게 버는, 즉 저소득층일수록 국민연금 혜택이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이게 바로 국민연금의 역할이기도 해요. 결국 저소득층이 더 혜택이 크다는 뜻은 고소득층으로부터 저소득층으로의 이제 소득 이전과 같다고 말할 수 있겠죠. 즉 국가 입장에서는 국민연금이 이제 세대 내에서의 어떤 소득 재분배 기능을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오히려 소득이 많은 이공삼공일수록 국민연금에 뭐 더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. 내 노후를 위해 준비해야 될 이 국민연금으로 윗세대 노후 보장해주는 것과 동시에 이제 같은 세대의 저소득층에게 이전하는 것과 같죠.
이쯤 되면 국민연금은 내가 내 노후를 보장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세금과 다를 바가 없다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소득 재분배 기능 중요합니다. 그런데 핵심은 결국 지금 내가 납부하는 보험료만큼 연금 수령액에 대한 예상치가 변하면 안 되는데 이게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게 문제죠. 결국 소득 재분배에 기여만 하다가 정작 나중에는 내 연금을 챙기지도 못하게 되는 꼴. 그게 지금 국민연금이 달려나가는 방향이지 않나 싶어요. 국민연금의 소득 재분배 기능. 그러나 결국 우리는 재분배 받지 못하는 미래를 생각하며 또 한번 분노하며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